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마인크래프트 <laughs> 오늘은 오리, 오리진 해야 되는 날인데 오리진이 끝났죠? 어, 저희 새로운 에픽 스토리가 올라오지 않으니까 어, 에픽 스토리가 나올 때까지는 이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예, 컨텐츠 이름이 무엇이냐? 이런저런 모드가 많아요. 저는 모드가 없으면 거의 안 해요. 이거 제가 <laughs> 새로운 버전이 나올 때도 그 버전은 잘 안 하거든요. 어, 저는 모드 죽고 모드에 살기 때문에 모드가 마흔두 개. <clears throat> 그래서 기본적인 모드는 음, 뭐라고 해야 돼요? 좀 몬스터들이 영악해지는 모드입니다. 어, 날이 가면 갈수록 세지는 그런 모드를 주축으로 이런저런 무기나 뭐 업그레이드나 뭐 이런저런 보아, 볼만한 거나 <laughs> 뭐 그런 거를 덕지덕지 붙여서 만든, 어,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즐기고 있는 모드거든요. 모드 더 추가하거나 빼거나 막 그럴 거예요. 어, 중간중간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하는, 음, 제목은 몬스터가 날마다 강해지는 건에 대하여. 예. 원래 우리가 몬스터, 그 일반적인 적대적 몬스터라고 하면은 뭐 좀비나 스켈레톤이나 거미 막 이런 게 많잖아요. 걔네들이 문을, 문만 부시는 게 아니고 유리도 부숴요. 유리만 부수는 게 아니고 제가 공중에서 이것들을 피하겠다고 공중에 집을 지어도 날아올라서 <laughs> 무언가를 타고 날아올라서 저를 쫓아옵니다. 그리고 막 가끔씩 폭탄을 던지는 애도 있고 용암을 붓는 애들도 있고 막 눈을 던지는 애들도 있고 순간이동해가지고 나를 때리는 애도 있고 막 창 던지는 애도 있고 활, 좀비가 활 쏘거나 크리퍼가 창을 던진다거나 활을 쏜다거나 막 순간이동해서 갑자기 뒤에서 치간다거나 미치겠죠. <laughs> 거기에다가 엔더맨이 어떻게 보면 중립몹이나 비슷하잖아요. 쳐다보지만 않는 이상은. 근데 여기서는 완전 적대몹입니다. 그냥 가까이만 가도 바로 저를 죽이려고 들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일단은 만들었거든요. 어, 녹화 시작이 아침 여덟 시인데 이때 딱 만들어서 들어가면은 상당히 일단 만들어 만들었는데 제가 처음 시작하는 곳이 너무 위험한 곳입니다. 일단 들어갈게요. 자, 일단 이렇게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서 왼, 왼쪽 위에 보면은 difficulty가 적혀있죠. 되게 날이 가면 갈수록, 어, 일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최대한 백오십까지 가봤는데 애들 피가 막 백, 잠깐만요. 일단은 <laughs> 게임 모드 좀 할게요. <laughs> 즉, 만들자마자 여기서 태어났어. 음, <laughs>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거든요, 지금. 뭐 나오는 거는, 어? 야! 오!
이렇게 문도 열어, 이 미친놈들 이거. 아, 저 나무도끼는 제가 지금 개, 개인적으로 노는 데에도 쓴다고 했잖아요, 이 얘기를. 어, 그래서 아, 이렇게 꺼내서 버리는구나, 쓰지 못하게. 일단 내려가서 시작하도록 합시다. <laughs> 그래서 여기 어두워져가지고 여기도 몬스터가 많이 나오고 있지. 일단 여기 일단 무기를 들고 풀면은 거미는 아침엔 안 공격 안 하나 나를? 막 공격해. 시작하자마자 무슨 이 전투를. 일단 여기를 더 파손합시다. <laughs> 왜 저기서 시작하냐? 요 뭐 두 개냐? 음, 제가 이런저런 모드를 했지만 이 모드에서 살아남으려면 업그레이드고 뭐고 다 필요 없었었어요. 어, 어. 빨리 총을 만들거나 구해야 됩니다. 제가 모드 중에 아바 모드라는 걸 넣어놨거든요. 어, 그게 총 만들기도 조금 빡세고 구하기는, 음, 그럭저럭한, 음, 밸런스 있는 모드라고 생각을 해서, 어, 탄 자체도 조금 제가 고여버려가지고 이 모드가, 아유, 그 아바 모드가. <laughs> 일단은 진행하도록 합시다. 어, 어. 좀 뭐야? 오, 렉이. 음, 주머니고. 근데 일단은 역시 집터를 구해야 되겠죠. 아, 그리고 럭키블럭 모드도 있어요. 하다 하다 하, 난이도 저 옆에 난이도 일 일 여 마크 시간으로 그냥 해가 한번 뜨고 지는 게 일이거든요. 그래서 자고 올라도 일이 올라가요. 어, 그래서 그것까지 합쳐가지고 그냥 최대한 백오십, 백칠십 몇 가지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 기본적인 몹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기본적인 몹이 피가 칠십사인가? 어, 그리고 대부분이 갑옷, 갑바를 반 이상 채워서, 어, 뭐 이것저것 덕지덕지 입고 나오다거나, 어, 그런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가끔 네임드가 나와요. 네임드의 구분은 어려운데 피가 백에서 이백 사이로 나옵니다. 아, 아, 오, 오, 빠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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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저는 아이템에 집착을 많이 하거든요. 이것 좀 쓰겠습니다. 원래 그거 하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와, 아이템 다 날라갈 뻔. 지금 당장 쓸만한 요것만 좀 사라질 뻔. 일단 첫날이니까 대충 돌아보고 제가 가, 갖고 있는 모드가 뭐냐면 대충 소개할게요. 일단 기본이죠, 여기가. 음, 여기까지 기본이고. 여기 아바 모드거든요. 아바? 어, 옛날에 아바 온라인, 아바 그 총 쏘는 게임 있잖아요. 그게 모드가 나왔더라고요. 다른 총 쏘는 모드는 나쁘진 않은데 너무 볼륨이 크거나 너무 밸런스가 파괴된다는 느낌이 있어갖고 아바 쪽으로 하고, 총은 적어도 어, 조금 충실한 느낌? 쏘다보면은 어차피 쏘는 것만 쏘게 되니까. 어. 그리고 아바보다 좀 많아요, 이게. 던전, 던전 관련 모드가 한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아마, 아, 여섯 개쯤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리고 백팩 모드, 어, 이게 있고, 그리고 무기, 그, Simply Sword인가? 그 모드가 있어요. 그리고 에, 액션이 추가된 모드. 제가 이전에 했을 때, 음, 에픽 액션, 에픽 뭐시기 넣었잖아요. 그거는 키를 눌러서 음, 그거 바꿨다면은, 이건 그냥 무기 만들면은 바로 액션을 합니다. 음. 이 모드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netherite를 강화하는 모드. 음, 음. 그 알렉스, 알렉스 그냥 보여줄게요. 농사 모드. 이거는 뭐, 됐고. <laughs> 그 lucky block 모드. 그래 대충 이 정도? 어. 아, 저 던전 모드다. 던전? 로그라이크 던전. 이 나오는 던전 모드거든요, 이거. 저 집이. 아, 이 액션 모드의 좀 안 좋은 점은 크리티컬 넣기가 힘들다는 점. <laughs> 어, 지금 생고기라도 먹자. 아, 빵 있었네?
음, 여기 던전 여기 뺑글뺑글뺑글 돌아 내려가서 예전에 했던 것 같은데 저번 뭐 저번 야생에서도, 예. 상당히 예전이어서 기억이 안 나 뭐 했었는지. 어쨌든 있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저 로그라이크 액션, 아, 로그라이크 던전 모드는 무조건 넣기 때문에 되게 파밍도 쏠쏠하고 재밌거든요. 예. 그때 했던 것보다 여기 뭐냐 마크 버전도 높은 거고 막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른 부분이 많이 나올 겁니다. 하하, 우선은 와, 근데 스폰된 데 너무 안 좋다 이거. 아, 스폰된 데가 너무 쓰레기다. 와, 이게 평소 같은, 어, 아, 저기도 그게 나왔네. 거였으면은 여기가 상당히 좋은 곳이죠. 나무 많고 막 그러니까. 근데 저는 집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좋지 않아요. 에이, 아니면은 마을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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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마을이다. 마을도 조금 바뀌는 모드가 두 개인가 있거든요. 왠지 기본 마을? 아니면은 아바, 어, 아바 아니네. 아, 아. <laughs> 어, 그리고 우민 이런 것들이 추가되는, 음, 우민 마을이 추가되는 모드도 있다. 응. 안 돼, 아직 지금 몸빵이 약해갖고 저 덤빌 수가 없다. 맞으면 죽어. 어, 어. 여기 잠깐 쓰자. 여기, 아, 잠깐! 일단 돌 업그레이드.
보너스 상자에서 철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래도 철 할버드가 나와서 초반 <laughs> 싸우는 거는 <laughs> 그래도 좋았다. 아니면 도, 돌도끼 들고 다닐 뻔했다. 아, 돌도끼라고 하니까 요 도끼도 일단은 전투에 많이 활용된다고 해서 이거 모드가 들어갔더라고요. 음. 이렇게 꾹 누르는 거, 연타를 눌러도 이런 식으로 공속에 맞게 모션을 하기 때문에 음, 후루루루, 이 뭐냐, 이런 식으로 후루루루룩 데미지 들어가는 게 안 들어가대요. 전투, 뭐, 그 전투하는 도구로는. 음. 그리고 무기마다 범위도 있어. 공격 범위가. 음. 됐고, 고기 좀 구웁시다. 아, 저 마녀 있는 데였네. 좀 뒤집시다. 음, 범위가 넓어갖고 저거 올렸는데 없네. 갑시다. 그래도 어느 살짝의 수확이 있었다. 어. 저 오른쪽 이쪽으로 쭉 가면 럭키블럭이 있네. 저 갑시다. <laughs> 근데 정착할 곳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계속 떠들어도 될라나? 어, 아, 이거 무인도 포탈이었네. 그러면은, 음. 빠숑 봐라, 빠숑. <laughs> 야! 잘 있어. 하하, 어, 가죽들에.
마을이다. 근데 기본 마을 같다. 근데 기본 마을도 상당히 큰 마을 같다. <laughs> 집이 상당히 많다. 하필 기본 마을이라니. 자, 일단 오늘은 어, 이틀 했네. 어, 어, 뭐, 이 마을을 찾았겠다. 여기서 잠깐, 음, 멈추고. 아, 그리고 제가 모드 중에 이렇게 나오면 나오나? 아, 안 나오네. 어, 좀 여러 개 들고 다닐 수 있다고. 여러 개? 그게 막 이상하게 많이 들고 다닐 수 있다고 해도 그거는 모드입니다. 대부분이. 제가 스택 모드를 또 넣어놔가지고 제가, 어. <laughs> 아, 저기 있다. 그래도 이게 있네. 어. 설정을 안 한 것 같긴 한데 설정을 했을라나? 아, 설정을 안 했구나. 그럼 다음 시간에 설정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치킨! 음? 아니야. <laughs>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